안녕하세요 여러분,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토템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제 앞에 있는 느기가 여기 있네요. 자, 느기랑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능님,
네.
뭐예요 이거?
제 마음.
태워. 아, 불 태워.
아, 저기, 설명해주세요, 설명해주세요.
니 마음 불 태워버려. 이거 불 어딨어, 불. 어?
설명해주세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은 토템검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능님 혹시 마인크래프트에 토템이라는 거 있는 거 알고 계셨어요?
저는 예전부터 몰랐습니다.
몰랐죠? 이게 마인크래프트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분들, 뭐 이렇게 야생을 하는 분들이 아니라 뭐 상황극을 하는 유튜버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컨텐츠를 만드는 이제 방송하는 분들은 토템이 있는 줄을 모르더라고.
네.
여러분들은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거의 이거 마인크래프트 다시 복귀했을 때 토템이라는 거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 토템이라는 기능이 도대체 뭐가 있나 하고 살펴보니까 이게 능님, 불사의 토템이라고 안 죽어요.
네.
토템이 있으면은.
아, 뭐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진짜 있어요.
아, 진짜 거짓말도 적당히 쳐야지.
이게 이제 그 산림 대저택이라는 곳에서 몬스터를 잡아야지만 드랍되는 아이템이라고 나오는데, 이번에는 제가 약간 그 플러그인을 수정을 해가지고 그 산림 대저택에 몬스터를 잡지 않아도 상자에 나오게끔 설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그 불사의 토템을 이용해서 저희가 검을 만들어 볼 건데, 왜 검을 만드느냐? 불사의 토템은 들고 있으면 죽잖아요? 든 상태로 죽으면은 이 불사의 토템이 사라지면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네.
죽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모품이란 말이죠. 근데 이 소모품이 아니라 이거를 전투용품으로 바꾸면은 어떻게 될까? 라는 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제가 한번 불사의 토템 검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거 실제로 존재한가요? <laughs> 아니, 사장님이 하도 거짓말을 많이 쳐서.
아, 뭐 거짓말을 많이 쳐요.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는 능님한테 미션을 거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이 만들고 그걸로 한번 능력을 알아보는 시간.
네. 아, 오케이.
능이가 약간 그 저한테 다이아 이런 걸로 <laughs> 많이 낚여가지고 지금 뭐 만든다 그러면은 의심이 좀 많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어떠한 그게 필요하냐면, 일단 첫 번째로 불사의 토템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의 산림 대저택을 찾아가지고 불사의 토템을 얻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에메랄드가 필요합니다.
에메랄드 쉽네요.
오늘 굉장히 쉽다고요?
네.
찾아오세요. 저기 누워있으라니까.
자. 찾아.
아, 게임은 안 돼! 야!
아, 찾아.
야! 아, 우리 느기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하려 그러네.
<laughs>
클리어. 클리어, 느기.
안 돼!
자, 게임 이거 OP를 빼버려야겠어. DOP 느기.
아, 안 돼요!
<laughs> 할 거야 말 거야? 게임은 쓸 거야 말 거야?
아, 저 지금 서바이벌입니다, 지금.
그러네, 서바이벌. 자, 그럼 서바이벌 모드니까 클리어 한번 더 할게요. 여러분들이 또 의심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자, 능님, 에메랄드 캐러 갑시다.
네.
Go!
아,
출발! 자, 화로를 설치해주고 석탄을 캔 다음에 석탄으로 철을 녹여주도록 할게요. 석탄 캐주고 철을 녹여줄게요. 자, 여기서 이제 에메랄드 찾아야 되는데 에메랄드 어디서 나온 줄 알아요?
에메랄드는 바로 Y10에서 나옵니다.
그렇게 깊은 곳에서는 안 나올 텐데.
20, 20, Y20.
20.
네.
아, 그러면 캐오세요. 두 개 캐오세요. 능님 것까지.
한 개예요. 제 거만.
안 돼요. 안 되죠. 그럴 수는 없어요. 예.
어우, 예유님.
왜? 예?
제가 방금 박쥐를 봐서 피했는데 이게 무슨 현상인지 아세요?
뭔데요?
터질까봐.
아, 그때 저번에 했던 거?
예.
아, 저번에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지? 터지는 그런 것들이 있긴 했지. 그럼. 자,
와, 여기 협곡. 와, 이거. 와, 협곡.
협곡이야? TP 좀 하자. TP들. 어디?
여기 협곡.
오! 협곡에 대부분 에메랄드 많은데? 자, 드레인 써줘.
확인.
드레인 써주고 에메랄드 찾아봐. 에메랄드. 나 지금 철곡갱이 만들었거든? 협곡 쪽인데, 와, 이렇게 좋은 협곡 쪽에는 대부분 에메랄드가 하나쯤은 있을 거야.
아, 당연하죠. 여기 그냥 엄청 넓어요.
근데 왜 안 보이죠, 에메랄드가?
아, 예유님이 만약에 진짜 이거 몰래카메라를 진행해서 에메랄드를 찾는 그런 협동인 척하면서 에메랄드를 찾는 그런 컨텐츠면 이거 당장 카드 만들어서 예유님한테 가겠습니다.
아, 몰래카메라 아니에요. 아이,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아이, 진짜로 아니에요. 진짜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에메랄드가 안 보여. 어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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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드레인이 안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에메랄드, 아, 이게 없네요.
그러니까 왜 안 보이지? 에메랄드님!
다이아를 찾는 것보다 에메랄드, 다이아도 없고 에메랄드도 없네.
둘 다 없는데, 에메랄드님!
<laughs> 둘 다 없네.
에메랄드님! 왜 안 보여요?
이거 주민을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주민도 에메랄드로 안 바꿔줄걸?
어? 아니, 바꿔주는 게 있어.
아, 그래? 근데 능님 진짜 저희 운이 없나봐요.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없네?
왜 없냐? 자, 다이아몬드가 안 나온다. 아, 다이아몬드래다. 에메랄드가 안 나온다?
에메랄드 찾는데 지금 몇 분 날렸죠?
거의 한 30분이요.
거의 한 30분. 망했네. 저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아니요. 아니, 끝내면 안 되죠.
안녕히 계세요.
지친다. 에메랄드가 안 나와. 뭐 이렇게 운이, 뭐야?
에메랄드!
어디?
에메랄드!
뭐야, 너 어디 있어?
예유님, 일로 와보세요.
TP 해봐. 아, TP 좀 해줘요.
자, 여기 협곡 저희가 다녀간 데죠?
예.
왜 없는지 알았어요.
왜요?
어디 있는데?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 아이, 뭐야!
여기 하나, 여기 딱 하나.
아이, 뭐야, 이거! 자, 드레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오케이! 에메랄드 하나! 에메랄드 하나 더 필요한데, 근데 너 것까지?
나머지는 여우님이 알아서 계세요.
그러면, 에이, 이거 하나 복제하자.
하나 복제하자고요?
뭐야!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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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왜 이거 못 보고 있어?
에메랄드 어디요?
우리 왜 이거 못 보고 있어?
에메랄드!
에메랄드 2개. 오케이. 힘들어, 힘들어.
이제 끝난 건가요, 녹화?
아니, 뭔 소리예요. 검 만들어야죠, 검.
끝 아니에요?
예. 자, 아예, 저희는 그럼 이제 올라가서 그 한번 삼림대저택 올라가서 자, 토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 이미 녹화 다 한 것 같은데. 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러 가야 돼, 이제.
자, 이동합시다. 자, 올라왔고요. 능님, 이제 삼림대저택 갑시다.
네.
제가 여기 미리 삼림대저택을 미리 그 있는 곳에서 오프닝을 찍은 거거든요. 여기로 쭉 가게 되면은 아마 능님 처음 볼 겁니다.
잘하셨네, 그거는.
삼림대저택.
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산림대저택!
오, 저거는, 제 건축물보다 못 만들었네요.
뭔 소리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아무튼간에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산림대저택인데 이게 뭐 여러가지 몬스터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몬스터가 지금 제가 평화로운 모드이기 때문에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서버 설정을 바꿔놔서 그 아이템이 그 뭐야, 그 토템이 이제 상자에 나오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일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문으로, 창문으로?
아, 안되죠. 이거 그래도 이게 뭐야, 집인데.
아, 그래? 아, 1층부터 그럼 털어야 되구나, 1층부터.
그죠? 1층부터 털어야죠. 1층이, 아, 여기 있다. 입구. 일로 오세요. 여기서부터 저희가 이 대저택을 찾기를 해야 돼.
야, 야.
보물찾기 해야 돼. 보물찾기.
보물찾기. 저 한숨 자고 올게요.
능님은 1층부터 뒤지세요.
와, 여기 나무, 묘목의 숲.
저는 이제 끝에 층부터 찾아볼 테니까 저희가 이제 내려오고 올라가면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와, 재고랭턴.
뭐 없는 거. 오, 이거 뭐야, 문양. 오, 신기하네. 자, 상자가, 찾았어!
이야, 여기 1층?
아니, 3층 꼭대기. 불사의 토템 4개 찾았어, 4개.
꼭대기 어떻게 가?
여기, 뒤에 들어가. 여기 찾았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 불사의 토템과 에메랄드를 이용해서 불사의 토템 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길게 녹화하는 것 같아.
야! 뭐야?
위에. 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막대기를 8번 칸. 능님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에메랄드랑 토템 드릴 테니까. 자, 막대기도 하나 드릴게요. 막대기도 드리고, 여기 드렸어요? 여기. 여기.
아하,
여기. 자, 여기. 자, 8번 칸에 막대기를 올려둡니다. 8번 칸.
8번 칸.
5번 칸에 불사의 토템을 올려둡니다. 5번 칸.
오케이. 5번 칸.
그리고 2번에 에메랄드 올려두면은 와우, 토템 소드가 나오게 됩니다.
와우, 나무검이 만들어졌잖아.
뭘 나무검이야. 이거 어떻게 나무검이야.
자, 이 토템 소드는 여러분들 일단 토템 소드 능님 들고 계시고요. 돌칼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돌칼?
돌칼.
예.
저 돌 있습니다.
이 불사의 토템 능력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불사의 토템을 가지고 있으면 능님 저 죽여보세요. 때려! 이런 식으로. 아야야야.
아,
저 방금 보셨죠? 빵 하고 터지는 거. 한번 때려보세요.
네.
저 또 잡아보세요.
죽음을 초월한다.
이런 식으로 토템 이모션, 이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죽지 않습니다, 제가. 그리고 심지어 재생이 붙으면서 체력까지 다 회복이 되죠. 과연 그러면 불사의 토템 검은 어떠한 능력이 있을지. 자, 능님 불사의 토템 주시고 한번 절 때려보시길 바랍니다.
불검!
나!
뭐죠?
똑같이 불사의 토템 효과가 받아지는데 저는 심지어 속도 증가, 신속까지 받게 되고요. 그리고 불사의 토템은 이제 사라지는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어?
근데 이 검은 소모되지 않습니다.
사기 아니야, 사기.
그니까 저희가 만든 만들기 컨텐츠를 한 것 중에 가장 능력이 사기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죽여봐.
그럼 어떻게.
아, 뭐 능이 약하다, 약해? 아, 약하다.
야!
아, 이거 잠이나 자야겠다. 빨리 잡아봐, 느가.
아, 이거 제 손가락이 지금 사망이요.
어? 아우, 느가 빨리 죽여봐. 뭐 하는 거야? 아우, 나 뭐 한숨 자고 와야겠다. <laughs> 능님, 오케이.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불사의 토템 검이 약점이 하나 있어요.
아, 뭔지 압니다.
뭐죠?
용암.
아, 뭐 용암 해보세요. 자, 저희 들어갈 테니까 용암 한번 뿌려보세요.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거의 사우나급인 것 같은데.
아, 능님 뜨끈하네요.
예. <laughs> 어우, 뜨끈하시겠네.
가르쳐드릴까요?
빨리 알려줘.
이 검의 약점 뭐냐면은 이 토템검 같은 경우는 왜 제가 두 개를 만들었겠어요?
죽는 거 알려줘. 아, 이걸로 죽일 수 있구나. 덤비세요.
토템검은 토템검으로 죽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런 식으로 말이죠. 토템검은 토템검이 약점이야. 그래서 다른 사람이 토템검을 가지고 날 때리잖아? 자, 능님 죽여보세요.
토템검.
이런 식으로. 그리고 토템검은 한 가지 능력이 더 있는데 그 아이템 줘보세요, 토템검. 그리고 능님, 저를 토템검으로 때려보시죠. 저 아무것도 안 되고 있습니다. 토템검은 데미지가 두 칸만, 그러니까 한 칸만 달아요. 데미지가 2예요, 2. 근데 같은 토템검한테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게 들어와요. 때려보세요, 한 대만. 보셨죠? 5칸이 까입니다.
우와.
그래서 토템검의 적은 토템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두 개를 만든 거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볼 거는 능님이랑 저랑 누가 이길 수 있는지 배틀을 한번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아 칼 꺼내시고요, 능님. 오직 토템검과 다이아몬드 검 두 개로만 저희가 배틀을 해볼 겁니다. 재밌겠죠?
오케이.
둘이 극상성이거든요. 내가 만약에 느기가 다이아몬드 검을 들고 있을 때 다이아몬드 검으로 때리면은 느기가 죽게 되는 거고 데미지를 달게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토템검을 들고 있는데 느기가 다이아몬드 검으로 때리면은 나는 죽지 않는 거고, 근데 또 느기가 토템검으로 날 토템검으로 때리면은 죽는 거.
야!
자, 그러면은 카운트다운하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형님, 카운트다운 해보시죠.
아, 3, 2, 1, 파이트!
오케이! 자, swap을 해줘야 됩니다. Swap.
간다.
오이, 난 토템검이야.
이거. 나 무슨 칼? 나 아무 칼도 안 들었지.
그러면 넌 나 다이아검이야.
어? 하!
하!
하하!
하!
하!
어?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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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잠깐만요.
하! 하! 아, 내 느기를 한번 죽였는데 느기가 토템검을 들고 일어나서 불사의 토템이 타졌구나.
아니, 토템검을 들어서 불사가 터졌어요.
아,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진행을 해봤고요. 오늘은 역대급으로 사기검, 생긴 거는 그냥 뭐 토템이랑 마찬가지인데 역대급으로 사기검을 한번 만들어봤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아!
빠쇼!